나? 탐험가?
음, 완벽주의자?
넌 그냥 나?
근데 넌 누구야?
난 목포대학교. 천구백사십육 년 개교한 목포대학교는 창조, 덕의, 봉사라는 교육이념 아래 국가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유능한 인재를.
좀 더 심플하게요.
오케이. 진짜 나를 보여주지. 난 너의 가능성을 발견하는 곳이야. 특성화된 네 개의 캠퍼스가 너도 몰랐던 너의 그 잠재력을 이끌어내줄 거야. 네가 상상했던 열정과 낭만, 여기가 바로 너의 그 모든 로망이 실현되는 곳.
좀 더 특별한 건 없나요?
물론 있지. 진짜는 지금부터. 지루하고 재미없는 수업은 바이바이. 이미 검증된 능력자들이 미래를 이끌어갈 새로운 인재를 기다리고 있어. 그래, 너 같은 사람을. 난 너의 가치를 높이는 곳이기도 해. 나와 함께하면 세상의 변화에 맞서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될 거야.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완벽한 플랜이 바로 여기 목포대학교에서 시작되고 있지. 지역 발전과 기술 혁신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산학 협력을 선도하는 대학. 다양한 인턴십 기회로 기업이 필요로 하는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대학.
클래스가 다른데요?
역대급이지. 이게 바로 목포대학교의 가치. 목포대학교의 스웩.
Good shot! 우리가 함께할 모든 시간이 모여 너의 삶을 더 빛나게 해줄 거야.
이젠 진짜 너를 찾아서 움직여봐.
목포대학교로.